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요, 시간에 따른 속도 관련된 식을 주어져 놓고 그 위치, 어, 점에, 저 운동하는 점에 위치를 묻고 있는 문제다. 그쵸? 뭐 적분하면 바로 풀리겠네. 하나 주의할 거는 이번엔 좌표가 원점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 좌표가 십인 점을 출발했대요. 거기 십에다 동그라미 치고 출발의 밑줄. 좌표가 원점이 아니라 십에서 출발했다는 게 약간 특이한 사항. 바로 갑시다. 속도가 있는데 속도가 지금 브이티가요, 이티 마이너스 사예요. 브이티는요? 이티 마이너스 사요. 그쵸? 그러면은 당연히 저 점 A의 위치는요. 위치는 이거를요, 적분하면 돼요. 적분해주면은 위치요, 엑스티라고 할까요? T의 위치요, 엑스티요. 엑스티는 점 A의 위치죠. 점 A의 위치는 엑스티는요. 적분 t제곱 마이너스 사티, t로 적분하고 있는 거죠. 적분하고 C가 붙는데 C가 붙지. 어? 이걸 적분해주면 뭐야? 시간에 따른 위치. 그런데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요. 어, 영 초일 때요. 출발점이 십이란 얘기는 t가 영일 때 위치는 얼마다? 십이니까 c가 얼마다? 영이 아니라 십이다. 요거 하나만 좀 주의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됐죠? 자, 점 A가 원점에 가장 가까이 있을 때 위치를 구하라. 아, 이거는 이제 이 상태인데 이제 요 위치가, 이 위치가 점 A의, 점 A 위치 엑스티가 가장 원점에 가까이 있을 때가 어떻게 독해되는가, 이게 중요한 거라고. 이걸 여러분들이 제발 부탁해. 여러 번 얘기하고 있다. 그림으로 딱 이해해 놓고요. 이해해 놓고 이 운동이 뭘 말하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운동은 전부 다 직선 운동이에요. 직선 운동. 어? 이게 수직 운동이든 뭐 좌우 운동이든 무조건 수직선, 직선상 운동이기 때문에 그것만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바로 정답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어, 어, 이, 이 놈은 되겠네요. 그렇죠? <laughs> 육이에요. 육. 그렇죠? 육. V쌤 천재세요? 아니야. 이해하면 아주 쉬워. 그럼 그림 그려줄게. 일단 저도 브이티 그래프를 밑에 깝시다. 저 도함수니까요. 저게 속도가 도함수죠. 시간에 따른 브이티가 이티 마이너스니까 밑에서 올라온다. 이티 마이너스에서요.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요. 길이가 이니까, 이니까 빨간색으로 요놈의 그래프는요. 쉐렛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이. 그쵸? 얘가 브이티야. 그런데 이거를 뭐 한 겁니까? 적분한 거죠? 적분한 게 저거니까. 원함수의 그래프의 형태는 알 수 있죠? 형태가 뭐냐면 엑스도 원래 모르죠. 모르는데 하여튼 야, 감소형 증가예요. 당연히 이 차고 원함수는 엑스티 위치는 감소형 중에 감소하다가 감소하다 영 됐다가 증가하는 이런 놈이야. 이런 놈이야. 이런 놈. 이런 놈인데 사실은 여기 또 위치는 아직 모르는 상태고요. 이건 알고 있죠. 근데 감소형 증가인데 감소하다가 영 됐다가 증가하는데 뭘 알고 있어 우리가? 이 초일 때에 t가 이일 때, t가 이일 때 그때의 최소값, 가장 위치가 마이너스 뒤쪽으로 가 있는 거고요. 영 초일 때, 영 초일 때는요, 샷, 이건 뭐 차고 있으니까 이땐 필요 없고요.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십이라고. 여기가 지금 위치가 십이라고. 십부터 출발했어요. 그래서 이일 때가 얼마? 이 넣어주면 되겠죠. 이는 사, 십사, 이, 사, 팔, 육 나오잖아요. 이때가 육이에요. 그럼 당연히 x축은 육보다 아래 있으니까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얘같이 저 노란색 그래프가 바로 y equal xt 그래프, xt 그래프. y equal xt 그래프. 그러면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건데, 운동을 제발 부탁인데 이 지금 점 A는 운동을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하는 운동이 아니야. 이렇게 운동하는 건 배우지도 않아요. 그쵸? 지금 시간이 t가 흘러감에 따라서 위치가 어떻게 운동을 십부터 출발해가지고 영 초부터 이 초까지는요. 영 초부터 이 초까지는 십이의, 십의 위치에서 이렇게 떨어진 거죠. 이렇게 운동하는 거야. 이렇게 십에서 육으로 이렇게 운동했다. 언제 언제? 영 초부터 이 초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직선 운동이니까. 얘는 시간의 흐름이고 얘는 위치의 변화. 여기가 지금 뭐야? 여기가 P점의 위치 X입니다. X. 그쵸? 따라서 이 초일 때 이렇게 영 초부터 이 초까지 이렇게 움직인 거야. 다음에 이 초 이후부터는요, 이제는 플러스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 초 이후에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지, 계속. 그러니까 얘는요, 이렇게 왔다가 이 초 이후엔 다시 양의 방향 흘러가는. 그쵸? 십에서 출발해가, 이게 십이야. 이게 십이었었는데, 십이었었는데 어떻게 해요? 이 초 동안은요, 저 십의 높이에서 육으로 떨어졌다가 이 초 후에는 다시 슉 계속 하늘로 올라가는. 어? 만약에 직선으로 얘기하면요, 여기가 양의 방향, 음의 방향. 그쵸? 이 초일 때까지는 십, 십의 위치에서 육만큼 뒤로 후진했다가, 그 다음에 이 초 후에는 다시 앞으로 계속 가고 있는 이런 운동입니다. 알겠어? 이해갔지? 그래서 언제 원점에서 가까워지는 얘기는요, 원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가까워진 위치는요, 언제? 육일 때가 제일 가깝겠죠? 정답은 얼마다? 이래서 육이 정답이 되는 거야. 이거에 꼭 이게 육이, 이게 이게 아니고, 운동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A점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니까 언제 원점에서 가까워져요? 이 초일 때에 원점에서 제일 가깝다. 그 값이 얼마인데? 육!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가까이 있을 때 위치는 육이 정답. 정확히 그림 그리고 이 상태를요, 운동 자체를 정확히 이해해 주기를 바란다. 그쵸? 그러면은 뭐든 이 관계. 이거 미분한 게 이놈, 적분한 게 이놈이니까요. 그닥 어렵지 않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